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그 치매 관련해서 어, 이천이십일 년도 뉴로피드백 훈련이 치매 노인의 인지 기능에 미치는 효과성 연구에서 발표한 논문이 있습니다. 예, 논문에 대해서 논문 자체 중요 부분 발췌해서 한번 읽어보고요. 이 논문은 어, 저희 밴드, 그 밴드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밴드를 잘 모르시는 분은 어, 제 연락처 예, 문자 주시면은 네, 밴드 주소 알려드릴게요. 어, 이천이십일 년도 겨울에 나왔기 때문에 가장 최근 네, 논문이라 보시면 되고요. 기존까지 저희가 음, 정상 노인, 뭐 독거 노인, 장기 요양시설, 그다음 치매 노인 그 뇌파 측정하고 뉴로피드백 훈련시켜서 결과까지 봤는데, 그 치매 노인 연구했던 그 논문하고 이걸 비교했을 때 더 진일보된 그 논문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연구 목적 한번 보겠습니다. 뉴로피드백 훈련 프로그램이 치매 노인의 인지 기능에 미치는 영향을 뇌파 측정과 케이엠엠에스이를 이용하여 뉴로피드백 훈련을 치매 노인에게 적용한 전후의 인지력 변화를 케이엠엠에스이를 이용한 사전 사후를 분석 검증하고 이를 근거로 치매 노인의 인지 기능 향상과 인지 기능 저하를 지연시킬 수 있음을 보고하고자 합니다. 대상자는 예, 이천십칠 년 시월부터 십이월까지 노인 장기 요양시설에 입소한 치매 노인들 대상으로 한 연구이며 통제군 열세 명과 실험군 열세 명 나눠서 진행을 했습니다. 훈련은 일주일에 삼 일, 삼 개월 동안 진행했고 훈련 시간은 삼십 분으로 정해졌고요. 대상자의 유병기간, 문맹률, 연령, 성별을 사전 통제한 상태에서 사후 집단별 공변량 분석을 실시한 결과 예, 뉴로피드백 훈련이 치매 노인의 뇌 기능에 효과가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네, 그래서 이 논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서론부터 보겠습니다. 예, 우리나라 고령 인구가 전체 인구 대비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십 퍼센트, 이천삼십육 년에는 삼십 퍼센트, 이천오십일 년에는 사십 퍼센트를 총, <laughs> 초과할 전망입니다. 네, 세계 인류사에서도 볼 수 없는 가장 빠른 예, 초고속 고령화고요. 이천오십 년이면 이제 삼십 년 후인데 어, 한 두 명 중에 거의 한 분이 노인이 되는 네, 그런 대한민국이 됩니다.
제가 저번에 이제 부산 관련해서 부산시가 지금 가장 빠른 속도로 초고령화되고 있는 사회인데 이천삼십육 년도에 삼십 퍼센트가 된다 했을 때 십사 년 남았는데 부산 인구가 삼백오십만 명 정도 되지 않습니까? 그중에 백이십만 명이 노인인데 그중에 반이 치매가 걸리는 현상이 나타날 것이다. 네, 통계 숫자로 그렇습니다. 특히 전체 인구수와 국민들의 열, 평균 연령과 비례하여 노인의 치매 질병 유병률은 매우 빠르게 증가하고 있고 노인성 치매를 중심으로 보건복지부 중앙치매센터는 이천십육 년부터 매년 발간하고 있는 대한민국 치매 현황 이공일팔에서는 치매 유병률이 십 퍼센트로 나타내고 있음을 보고함으로써 사회적 문제로 인식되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백만 명, 이천삼십구 년에는 이백만 명, 이천오십 년도에는 삼백만 명을 넘을 것으로 보고했습니다. 네, 엄청난 사회 문제가 되겠죠. 노인성 치매는 개인의 질병으로만 이해할 것이 아니라 사회의 중요한 문제로 인식하고 이에 대한 법률 및 정책적 대안이 적극 모색되어져야 하고요. 치매는 팔십 세 이상의 경우 이십, 삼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연령과 깊은 관계가 있다. 치매는 인지기능 심각한 저하 상태로 인지기능 장애 유발 가능 질환을 약 백여 가지로 알츠하이머병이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 이러한 네, 중요한 부분이 나오는데 이러한 인지기능 장애 극복에 보건복지부 고시 제이공일칠 백삼십 호는 네, 뉴로피드백 기술이 인지치료와 인지재활, 인지자극이 치매 예방, 악화 방지에 큰 도움이 된다고 보고된 바가 있습니다.
시간이요?
네, 또한
몇 시고요? 일곱 시 삼 분.
네, 또한 이천십일 년 지식경제부에서 향후 삼십 년이 중요 사업이 될 수 있는 육 대 미래산업 중 하나인 뇌신경 아이티 융합 뉴로툴 분야를 선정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뉴로피드백 기술이 이천십일 년도 보건복지부 고시에 등장을 했고요. 이천십일 년도에는 대한민국 육 대 미래산업 중 하나로 선정이 된 분야입니다. 그래서 요 뉴로피드백을 어, 치매 노인에게 접근한 사례들을 보면은 어, 이 부분에서 나옵니다. 뉴로피드백 꾸준한 훈련이 자라나는 아동 및 성인의 인지능력 향상과 노인성 치매의 뇌 기능 개선 효과는 네, 이런 뭐 에반스나 사카타니 이런, 이런 분들에 의해서 이천십삼 년도에 이미 보고가 되었습니다. 한 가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질문하면 뇌파를 가지고 치매인지 아닌지 언제부터 평가를 한지 아십니까?
네, 이십 년 전입니다. 네, 이십 년 전인데 지금 이제 뉴스에서 어, 뇌파를 갖고 뭐 오 분 만에 측정한다, 십 분 만에 측정한다 하는데 벌써 뇌과학 분야에서는 이십 년 전 일이죠. 네. 하지만 지금 뇌파로 치매 검사한다고 하면 사람들이 깜짝깜짝 놀랍니다. 예, 좀 더 우리가 많이 알아야 하고 깨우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본 연구에서 사용한 실험 도구 투 채널 뇌파 측정기는 예, 저희 어, 파낙토스의 뉴로하모니를 사용했습니다. 이 부분에서 나오죠. 특히 실, 크리스텔, 네, 힌턴, 예, 피어리슨, 햄과 같은 뇌파를 통하여 치매 여부를 판단할 수 있고, 예, 천구백구십팔 년도부터 뇌파를 통해서 치매 여부를 판단할 수 있고, 그래서 이십 년 전부터 예, 치매를 뇌파로 측정하게 된 거죠. 또한 치매로 판단된 경우 알츠하이머병과 혈관성 치매 여부로 구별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네. 이천십칠 년도 보건복지의 치매 국가책임제 추진 계획에서는 다양한 인지자극과 인지훈련에 더불어 재활인지 중재치료 프로그램을 인지기능 유지에 효과가 있음을 보고하였고요. 네. 이에 따라서 본 연구는 광범위한 사회문화 환경적 변화를 바탕으로 한 치매 선별검사, 예, 케이엠엠에스입니다. Korean Mini Mental State Examination이라고 해서 치매 선별검사가 케이엠엠에스이 영역에서 지남력, 시간과 장소를 잘 파악하는지, 기억 잘 등록되는지, 주의 집중력 및 계산 잘 하고 계신지, 기억은 잘 회상되는지, 언어 및 시공간 구성 등의 기능 향상에 대해서 알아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뉴로피드백 훈련시켜서 요 평가 도구를 활용해서 정말 좋아졌는지 안 좋아졌는지를 파악해 보는 겁니다. 특히 뇌파 측정과 훈련 겸용인 측정기를 활용하여 뉴로피드백 훈련을, 훈련이 치매 노인의 뇌파의 긍정적 영향과 치매의 뇌 기능상 문제를 최소화하는 방법으로 점차 사회 적응력 부분의 감퇴가 진행되는 치매 노인의 인지 기능의 향상 및 유지를 입증하는 데 주된 목적이 있다. 네. 사 차 산업혁명을 통한 아이티 산업의 지속적 발달은 인간의 삶의 질을 증대시켜 준 반면 뇌 기능의 활성화를 감퇴시키는 작용도 함께 수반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과학기술을 활용한 뇌 기능 활성화 및 노인성 치매 예방을 위해서는 뉴로피드백 관련 학자들의 꾸준한 연구 수행을 비롯해 정부의 꾸준한 지원이 뒷받침되어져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이에 본 연구의 결과는 노인 치매 환자를 중심으로 뉴로피드백 훈련을 지속적 치료 및 관리를 통해 치매 노인의 인지기능 향상은 물론 정부의 정책 방향 도출 측면에서 기초 자료로서의 가치가 있을 것으로 사료가 됩니다. 그래서 어, 요 가설 여섯 가지를 하게 되는데 요 논문을 제가 올려드릴 테니까 예, 지자체, 그다음에 병원, 그다음에 치매로 고생하고 계신 분, 네, 이런 분들에게 예, 자료를 던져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분들은 이런 걸 모릅니다. <laughs> 네. 어, 연구 방법은 서울시 와이구와 케이구의 장기 요양시설에 입소한 치매 노인을 대상으로 했고요. 어, 총 스물여섯 명이 응했습니다. 알츠하이머병 치매와 혈관성 치매 진단을 받은 노인들로 구성되어 있고요. 예, 주로 팔십오 세, 몸무게 사십칠 킬로그램 정도, 예, 치매 유병 기간은 사 년에서 한 육 년 정도인 분을 대상으로 했습니다. 예, 실험 방법은 네, 넘어가도록 하고요. 측정기는 뉴로하모니로 한국정신과학연구에서 개발한 투 채널 시스템 이동식 뇌파 측정기입니다. 네, 요 뇌파 측정기는 의료용으로 널리 사용되고 있는 예, 그라스 네로 데이터 엠펠러 시스템과 비교해서 상관 계수가 영 점 구일육, 예, 구십일 점 육 퍼센트, 신뢰도가 타당, 신뢰도 및 타당도가 입증된 도구입니다. 예, 훈련은 네, 이렇게 진행을 했고요. 예, 여러분께서 이 자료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예, 바로 예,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표 이입니다. 뉴로피드백 훈련 그룹 간 사전 사후 차이 검증입니다. 그래서 통제 집단과 실험 집단 이렇게 나눠놨고요. 예, 표준값과 예, 표준 편차 예, 이렇게 놨습니다. 시간 지남력, 장소 지남력, 기억 등록력, 주의 집중 및 계산력, 기억 회상력, 언어 및 시공간 구성력 이렇게 예, 분류를 했습니다. 실험 집단, 시간 지남력, 예, 통제 집단은 예, 일 점 일, 일 점 일, 실험 집단은 이 점 구사, 삼 점 이오로 예, 시간 지남력에 대해서 뉴로피드백 훈련 집단이 더 예, 증가한 걸 볼 수 있고요. 장소 지남력도 예, 통제 집단은 예, 같으나 뉴로피드백 집단은 이 점 육삼에서 삼 점 공육으로 예, 더 올라갔고요. 기억 등록력도 예, 실험 집단이 일 점 칠오에서 일 점 팔일로 증가된 것이 보이고요. 주의 집중 및 계산력은 일 점 오에서 일 점 오로 똑같습니다. 하지만 훈련하지 않은 통제 집단은 일 점 이에서 일 점 영으로 주의 집중 및 계산력이 떨어지는 데 반해 뉴로피드백 집단은 유지한다는 거죠. 기억 해석력은 일 점 공육에서 일 점 공육, 예, 뭐 큰 차이가 없었고요. 언어 및 시공간 구성력은 예, 안 하신 분들은 떨어지지만 뉴로피드백 집단은 삼 점 이오에서 삼 점 구사로 예, 상승한 게 보입니다. 즉, 요 결론으로 봤을 때는 더 이상 나빠지는 것을 중단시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개선도 가능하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그렇죠? 보통 저희가 알고 있는 예, 치매 상식과 다른 거죠. 많은 분들이 치매가 진행된다는 걸 막을 수만 있어도 정말 대단하다 얘기하는데 개선까지 가능하다. 네, 요 논문 자료에서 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뉴로피드백 훈련 후 시행 후 공변량 분석한 자료가 이렇게 있고요. 예, 요 자료도 제가 밴드에 이 자료 올려드릴 테니까 예, 시간을 내셔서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마지막 부분, 네, 요, 어, 총점을 이제, 어, 프로그램을 실시한 후에 총점이 향상되었음을 나타내는 예, 검증 결과입니다. 그래서 붉은색 부분이 실험 집단이고요. 통제 집단이 예, 하늘색으로, 파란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뉴로피드백을 하지 않은 삼 개월 동안 하지 않은 집단은 뇌의 기능이 육 점 칠에서 육 점 사로 지속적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치매에 걸리신 노인들이 뉴로피드백 훈련했을 때 뇌 기능이 이렇게 향상되는 것을 요 그래프로 쉽게 볼 수가 있죠. 그렇죠? 우리 치매 걸리신 노인분들 뉴로피드백을 해야 합니까? 하지 말아야 합니까? 물론 자녀들이 너무 고생해서 포기하신 분도 있겠지만 포기하지 않으신 분들은 뉴로피드백 훈련을 꼭 하시고 신뢰도와 타당도가 있는 뉴로하모니로 꼭 훈련시켜서 기억 다시 되돌아와서 사람 알아볼 수 있고 혼자 일어나서 밤에 혼자 일어나서 대소변 볼 수 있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네, 논의 및 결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뉴로피드백, 뉴로피드백 훈련은 시간 지남력 향상에 정적으로 유의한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남력에 관해서 뇌 부위는 뇌간과 대뇌 반구가 손상되었을 시 지남력 상실이 발생한 것으로 보고됨으로써 이 두 부위가 함께 작용하여 인식 및 그에 따른 지남력 기능을 유지하는 데 관여하고 있는 것으로 추측되고 있습니다. 이는 기억, 주의력, 지각장애 영향으로 나타남으로써 치매 노인의 경우 시간의 흐름 정도에 따라 일상생활 능력의 질이 떨어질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네, 이게 좋아질 수 있고요. 두 번째, 뉴로피드백 훈련은 장소 지남력 향상에 정적으로 유의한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본 연구에서 지남력 긍정적 결과는 지남력에 영향력을 미치는 부위에서 뉴로피드백 훈련이 효과가 있음을 증명해 주고 있습니다. 뉴로피드백 훈련 후에 시간 지남력, 장소 지남력 등의 유의하다는 결과는 향후 노인 치매 예방적 측면에서 매우 중요한 학습 프로그램으로 될 수 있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실종 사건이 없어지겠죠. 네. 세 번째, 뉴로피드백 훈련은 주의 집중 및 계산력 향상에 유의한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즉, 수리력 향상과 집중력, 지속적 주력 향상으로 치매 노인의 삶의 질 향상 또한 도모할 수 있을 것으로 사료됩니다. 따라서 노인들의 뇌 기능 향상에 뉴로피드백 훈련의 체계적인 접목은 치매 노인의 삶의 질 향상에 대안이 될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다음 네 번째, 뉴로피드백 훈련은 언어 및 시공간 구성력 향상에 정적으로 유의한 영향을, 영향을 미쳤습니다. 인간은 나이가 들수록 인지적 차원을 효율적으로 할당하는 능력, 즉 기억의 용량이 변하여 전반적 인지 능력의 저하로 언어 해석 능력이 현저히 낮아집니다. 시공간 기능은 시각적 주의력, 지각, 시공간 기억 및 구성 능력으로 이루어집니다. 특히 비유 언어 해석 시 핵심이 아닌 이야기 중심으로 변하는 경향이 짙습니다. 이와 같은 결과는 본 연구 뉴로피드백 훈련의 훈련 후에 언어 및 시공간 구성력에 정적으로 유의한 영향을 미친다는 결과는 노인의 치매를 예방하고 인지 능력의 향상과 시공간 기능의 향상을 도모할 수 있음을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네, 결론 부분에서 이 내용들 다 정리한 부분이고요. 마지막 제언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뉴로피드백 분야에서 아무리 좋은 연구와 많은 연구가 수행되어져도 정부적 차원에서 관심이 결여된다면 고령화 사회에서 치매에 대한 대안은 없다고 생각됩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본 연구에서는 최우선적으로 정부적 차원에서 이십일 세기형 치매 예방을 위한 현실적인 방안을 모색하고 관련 제도의 개선을 통해 앞으로는 치매의 예방 및 노인의 인지기능 향상에 기여할 수 있는 다양한 접근의 연구가 재현되기를 기대해 본다고 하면서 예, 마쳤습니다. 요 앞부분에 이제 더 중요한 <laughs> 내용이 나오는데 제가 빠뜨렸네요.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들 대상으로 꾸준한 뉴로피드백 훈련 프로그램 적용, 그 다음에 신체활동 등을 통해 일상생활에서 쉽게 접하고 학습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는 것이 정책적으로 시행되어져야 한다. 예, 이게 결론입니다. 저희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어, 저희가 육십오 세 이상 분들에게 뉴로피드백을 접목시켰을 때 가장 힘든 점이 노트북에서 이 프로그램을 구현해야 하니까 육십오 세 이상 분들이 노트북 사용을 모릅니다. 키는 것도 두려워하시고 예, 누르는 것도 두려워하세요. 그래서 쉽게 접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 해서 핸드폰 프로그램을 개발하게 된 겁니다. 아마 어, 내일 모레부터 판매가 될 것 같은데요. 핸드폰에서 구글 웹에서 다운받아서 어르신들이 뇌파 측정기를 예, 머리에 쓰시고 핸드폰에서 자기가 원하는 프로그램 누르시기만 하시면 에이아이 인공지능이 예, 그 노인들, 그 어르신들의 뇌를 그 개인 맞춤형으로 뇌 패턴을 인식해서 저절로 훈련을 시켜드릴 겁니다. 그래서 현재 어, 쉽게 접할 수 있는 방법까지 와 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치매에 대한 대안이 여러분 없습니다. 예, 제가 알고 있기로는, 예, 부족한 제가 알고 있기로는 뉴로피드백만한 예, 치매에 대안은 없다고 생각됩니다. 부작용이 없고 고통이 없고 약물이 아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그 전에 봤던 정상노인, 치매노인, 독거노인, 장기 요양시설 노인들의 뉴로피드백 훈련시켰을 때 결과를 보고 가장 최근에 나온 이 논문의 결과를 봤을 때 치매를 정복할 수 있다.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그게 뇌 가소성에 기반한 예, 방법이고요. 여러분의 뇌의 능력이 그만큼 대단한, 대단하다는 얘기고, 얘기고요. 예, 여러분 뇌 세포가 오늘도 계속 태어나고 있다. 그리고 뇌는 지금 이 시간 가장 최고의 뇌를 만들기 위해서 뇌 스스로 신경망을 만들고 있고 또 내일 아침에 뇌 세포를 계속 새롭게 아기세포들을 만들어낼 것이며 또한 그 아기세포들이 기존에 활성화된 뇌세포와 연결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움직일 것이다. 그게 바로 우리 인류가 치매를 정복하는 그 방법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외부 자극이나 약물로는 지금 현재 대안이 없습니다. 하지만 두뇌 스스로의 자기 치유인 뉴로피드백 그리고 우리 인간이 갖고 있는 뇌 가소성 접목시키면 충분히 예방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치매 걸리신 분들도 분명히 좋은 개선 효과가 있을 것이다. 예, 이렇게 봅니다. 네, 아, 오늘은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들어서 고맙고요. 혹시 어, 궁금하신 거나 예, 질문